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제 레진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제가 다른 가게들에 보니까 레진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수제 레진을 만들려고 합니다. 먼저 숟가락 충전기를 해놔서 이런 통, 종이컵 아무데나 해도 되고요. 이거 포핑쿠키 만들다가 그 아이스크림 만들기 했는데 뭐 생크림이나 그런 거 만들려고 이렇게 이렇게 안 버리고 쓰고 있어요. 그 다음 물풀과 목공풀 준비해 주시고요. 제 친구가 수제 레진 만들 거면은 거의 흰색인데 요거 두 개 섞으면은 거의 흰색이어갖고 이걸 넣는 게 좋대요. 근데 여기에 해야 진짜 레진 같다고 그러더라고요. 투명 매니큐어가. 네, 저는 안 넣고 해보려고요. 그러면 먼저 여기에 물풀을 넣습니다. 많이 활용하려고 좀 물풀과 목공풀을 1대1로, 1대1? 물풀은 좀 적게 해주세요. 네, 1대1로 이렇게 섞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두 개를 섞어주세요. 네, 지금 섞어서 이렇게 되었는데 다른 사람들과는 색이 좀 다르네요. 근데 진짜 레진처럼 매니큐어를 넣어보겠습니다. 아닌가? 넣어보겠습니다. 냄새. 근데 레진 그런 게 아니. 매니큐어 냄새. 이렇게 했는데요. 그냥 이 상태에서 끝이 되겠습니다. 바이.